안녕하세요. 한 주간 평택 지역의 새 소식들을 간추려 전해드리는 코너 속의 코너, 인사이드 평택입니다. 저는 인사이트K 아나운서 송유진입니다. 삼월 둘째 주 소식 알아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평택시가 지난 육 일 고덕동 이천백육십일 다시 삼 번지 일원에 고덕 제일 공영주차장을 조성하고 준공식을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고덕 제일 공영주차장은 이백구십 대 차량을 수용할 수 있는 사 층 오 단 규모의 주차장 전용 건축물로 연면적 오천팔백오십육 제곱미터의 규모를 자랑합니다. 총 백이십일억 원의 사업비가 투입된 이번 사업은 주차장이 완공됨에 따라 고덕 택지지구 상업지역의 상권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향후 이 주차장은 평택도시공사 주차관리센터에서 운영하게 되며 주차장 시설 점검을 위해 한 달간 무료 운영 후 사월부터 유료 운영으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평택시가 오는 삼월 이십사일부터 사월 이십삼일까지 이천이십오 년 농어민 기회소득 일 차 신청을 받습니다. 이번 사업은 기존 농민기본소득에서 농어민 기회소득으로 전환되어 농어업과 농어촌의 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공익적 기능을 유지하는 등 사회적 가치 창출 활동을 하는 농어민을 지원합니다. 지급 대상은 농업 경영체에 등록된 평택시민 중 평택시에서 일 년 이상 거주하고 농수산물 생산에 종사한 농어민이며 농업 외 종합소득이 삼천칠백만 원 이상인 자는 제외됩니다. 지급액은 매월 오만 원씩 연간 육십만 원을 평택시 지역화폐로 지급하며 청년 농어민, 귀농어민, 환경농어민은 사회적 가치활동 증빙 시 매월 십오만 원, 연 백팔십만 원을 지급받습니다. 신청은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농어민 기회소득 통합지원 시스템을 통해 가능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평택시가 바쁜 일상 속에서 쉼이 필요한 시민들을 위해 비대면 메타버스 정신건강 프로그램 마음챙김 아로마 세러피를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넘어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도록 기획된 비대면 심리지원 프로그램입니다. 참가자는 가상공간에서 구현된 정신건강복지센터 상담실에서 아바타를 통해 전문가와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정신건강 상담과 교육을 받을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오는 이십육일 수요일과 이십팔일 금요일 이 회에 걸쳐 두 시간씩 진행됩니다. 참여를 원하는 시민은 큐알코드를 통해 선착순으로 사전 신청 후 평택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체험 물품을 수령하여 집에서 메타버스를 통해 교육에 참여하고 자신만의 향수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평택시 가족센터가 혼자 병원에 가기 어려운 일 인 가구를 위해 병원 안심동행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 서비스는 이용자가 희망하는 장소에서 만나 병원까지 동행하며 병원 접수부터 진료, 수납, 입원 및 퇴원과 귀가까지 지원하는 사업인데요. 동행인은 국가 자격증을 보유하고 관련 교육을 받은 전문 인력들이며 서비스 대상자는 일 인 가구, 노인 가구, 조손 가구, 한부모 가정 등입니다.
다만 노인 장기요양보험 등급자나 장애인 활동지원 사업 이용자 등 이미 유사한 병원 동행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에는 당일 중복 이용은 불가능하지만 날짜가 달라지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용을 원하시는 분은 병원 이용 삼, 사일 전에 경기민원 이십사 누리집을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평택시 국제교류재단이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이십팔일까지 글로벌 서포터즈 스무 명을 모집합니다. 글로벌 서포터즈는 재단의 홍보 활동을 수행하며 전문 교육과 문화 교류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또한 재단의 축제와 행사에 참여하고 사업평가를 통해 재단 운영 개선을 위한 의견을 제시하는 역할도 맡습니다. 활동 기간은 사월 십이일 발대식을 시작으로 십이월까지이며 평택을 포함한 인근 대학교에 재학 중이거나 평택에 거주하는 내국인 대학생과 외국인 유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다고 하네요. 이상으로 간추린 지역 소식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욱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송유진이었습니다.